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제가 이렇게 뭐요, 신맵 베타라더니 신맵인데? 89,000 투력, 89,000 투력의 차단 캐리. 한번 또 오랜만에 제가 방송했는데 우리 형님이 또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제 주특기 있잖아요. 바로 계정 따달라고 말씀드렸더니 또 쿨하게 잠깐만 기다려봐 하고 바로 따주셨습니다. 라고 해서 이 레기아스 없이 청룡 막 가지려버리는데, 어쨌든 89,000 투력. 이 캐릭이 지금 전섭 투력 랭킹이 몇 등이지? 어쨌든 투력 랭킹은 뭐 참 나중에 뭐 보도록 하시고, <laughs> 일단 차단 캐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기아스 있으면 9만 가는 거지. 이사시부리. 아씨, 에브랄 탱탱불알.
사다림님 추천 감사합니다.
풀 칼렉션. 이야, 개질이네. 아, 페타먼 못 가 그러면? 페타먼 어디 보내시나? 형님 이거 왜 안 받아요? 이거 1000인데? 이거 꼭 받아주세요. 불편합니다. 자, 전설 몇 마리. 자, 맞추시는 분께 킥표 드릴게요. 자, 야, 근데 이거를 11마리로 봐야 되냐, 아니면 12마리로 봐야 되냐? 11마리로 봐야 돼? 오케이, 11마리. 자, 펠림과 허베크와 11전패. 이게 이 8만 이 후반대 투력이라는 게 나오려면, 자, 결국에 나중에는 이 펫도감밖에 없거든. 자, 방어력 42, 방어 42, 원피감 45에다가 피감 14, 공격, 와, 아이씨, 공격력 17에다가 치피감 15%. 나 이게 치발인 줄 알았어. 그래서 치발이 20%가 붙은 줄 알았어. 명중 12. 나 잘 몰라 사실. 나 신화펫이 없어가지고. 좋은 거야? <laughs> 예? 기초, 숙련, 전문 무조건 100%죠. 몬스터 도감, 까비 아깝소잉, 대공대방. 어차피 뭐 지금 천천히 가면 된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에서, 야, 치외 5%, 기절저항 5%, 야, 응? 야, 코니, 씨. 왜 죽으려고 했나 봤더니, 제가 봤을 때 여기 서버는 저녁에 몰아잡네. 저녁에 몰아잡어. 그러니까 원래 이제 농사가 되면 1시, 10시 이렇게 두 타임으로 잡는 서버가 있고, 아예 그냥, 그래서 형님이 9시 베타 해야 된다고 말씀하신 거구나. 아, 야, 그럼 빨리 보고 자리 비켜드려야 되겠다. 15, 10, 20, 치회 세팅 들어가 있고, 마요발까지. 요건 좋다. 12층 20에 대공이 5, 피감 5에 마치회 0.5, 뭐 있으나 없으나 어쨌든 괜찮고, 치피증 10에 1에 1, 치피증 15에 피감 1. 까비? 아깝다. 이 두 번째 줄에 좀 수치가 좀 더 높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막 졸업이고, 66686, 와우, 45 스트 2셋을 딱 해가지고 방어 세팅. 야, 뭐야. <laughs> 전설 무기 제작서 하나랑 전설 방어구 제작서까지 하나. 14기거리에다가 13반지, 13팔찌, 12펜던트, 66686. 이게 89,000이 무조건 나오네. 여기 루벤스 서버 쟁 있어? 예? 영웅성 한번 볼게요. 치피증 20에다가 힘 9. 개지렸다 이거. 소수쟁. 소수쟁 재밌지. 근회 5에 치회 3%, 마치회 20에 치피감 4%, 피감 5에 마요발 6%, 치피증 51.5%에다 방어 2. 클라스! 공격력 43, 명중 54. 야, 이거 잘 박혔다. 치발 3.6%, 마요발도 하고 계시네. 마요발도. 마요발 3.8%, 최종 공격 피해량 9.8%, 수호의 소울, 방어 51, 마방 21, HP 1310, 근회 47, 원회 47, 피감 25, 뭐 다 했네. 뭘 다 안 했대. <laughs> 원피감 25, 27, 금피감 23, 27, 최종 피해량 감소 10.6에 12%. 아, 갸쌉 지려버리잖아요. 치명타 회피 확률 10.4%. 이것도 너무 좋고, 치피감 41.5% 이것도 개지린다. 마치회 1.6%, 대공 52, 대방 60에 대인 원회, 대인 근회. 아, 공격력 785, 방어력 1060, 명중 623, 근회 232, 원회 362. 이 서브에서 활 들어오는 캐릭이 있나? 공속 306%에다가 물약 회복량 47%, 대공 203에 대방 168, 기절정 48%, 피감 202, 대인원의 대인근의 대인 피해 감소. 야, 재밌겠는디? 소수쟁? 와. <laughs> 야, 이 정도 캐릭은 얼마임? 이게 궁금함. 얼마일까 그러면? <laughs> 뭐 파신다고 얘기한 건 아닌데 4천 미만이라고? 락앤락님이 둥지84 hi라고. 가서 저기 뭐 반찬이나 담고 아는 척 하지 말고 새끼야. That's 농담스. 근데 뭐 조심스럽게 얘기할게요. RS가 이기는 거 아니야? <laughs> 저기 많이 안 보이는데? 저기 워리어가 없어. 아처법사만 있어. 그니까. 아. 뉴킹 청룡. 와, 이거 뭐야? 이 캐릭 그러면 어디서 온 누구야? 아, 청룡도 뽑았어. 와. 이건 진짜 근데 소수쟁이다. 예, 내가 봤을 때는 딱 구도가 이러네. 여기 RS 형님들이, 예, 보스를 드시는데 이제 놀고 싶은 적혈들 와서 꼬장. 아이고 정제 모기용님, 루벤스 석판 좀 오늘 하나 좀 넣어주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까놓고 얘기해서 89,000짜리가 이 저기 뭐야 석판 없는 캐릭은 내가 봤을 때 이 캐릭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 아시겠어니? 차단 캐릭 오랜만에 딱 들어와서 봤는데 막 개세고 형님 역시 과금력이 어마어마하시군요. 이렇게 또 오랜만에 오셨는데 또 캐릭터를 또 이렇게 확 따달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또 따주셔가지고 우리 다 같이 구경할 수 있는, 예, 그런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로그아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예, 자꾸 이런 캐릭 들어와 있으면은 버릇이 나빠진다고.